다음 경기. 어? 난타 시간 있어야지 십 경기인데.
난타 시간 없어. 난타 시간 없이 바로 시작하는 거지.
야야 기다다 기다다. 아무것도 듣지 마. 조여주 화이팅!
앞에서 라켓을 너무 길게 잡고 있는 거 아니냐?
야.
그렇지.
좋아 좋아.
그러기엔 둘 다 배우리구나. 중요하긴 해. 중요하긴 해. 저기도 배, 이게 왜냐면 내 팀 중에 캡틴이 배우리고 남자 배우리잖아.
여자한테 여자한테
평소 같았으면 사실 이겨야 되는 게임이긴 한데.
조여주 다리 움직여!
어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여준아, 좀만 라켓 짧게 잘 짜. 잘 짜?
혀가 여전대 쳐.
여준아 다리 너무 묶여있다.
어, 언제 풀려 있었어?
아니야.
찍고 있어. 아, 영상 찍고 있는 중이었는데.
아까 전에 진짜 바로 바로 옆으로 지나가는데 안 움직이더라고.
언제 풀려 있었나? <laughs> 어, nice. Good 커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받은 거에 의미를 둬.
정확하네.
뭐, 뭐. 원래 대회 뛰는 중간에 그런 거 하기 힘들잖아.
저기 그럼 나 가운데다.
괜찮아 괜찮아.
괜찮아, 괜찮아. 안 보여. 괜찮아.
끝까지 보고 해. 끝까지 보고 점프하지 말고.
혹시 이러다 민석이 우승하는 거 아니야?
그럴 것 같아. 그럼 이제 민석이 형 B조야. 아, 아 맞네.
그렇게 그렇게 냈었으면 좋겠다. 아이씨, 혼복으로 누가 승급을 하나? 어?
아우 진짜 아우.
본복 승급은 쳐주지 않아.
너 어차피 이번 대회 나랑 안 나가잖아, 게임.
아 왼쪽 귀는 왼쪽 귀는 닫아놔야 되겠다. 아우. 이거는 무슨 브랜드예요?
형 가서 은혜
히어로스? 네.
형 가서 김밥, 김밥이라도 갖다 줘요?
짧아 짧아.
더 올려. 크게 크게.
올릴 거면 아싸리 올려.
야, 지더라도 누나한테 가야 그거지.
시욱이가 데리고 온 애가 저 친구야.
근데 누나 그 원래 처음
주희야, 주희야, 지금 시욱이 오른쪽에 있는 친구가 이번에 데리고 온 친구야?
쉬우기 쉬우기. 아 저기?
어.
그런 거 같은데?
저 친구랑 온 거야? 주희, 저분이 저기 육 번 코트 옆에.
확실히 오늘 말, 어?
저 사람이 뭐야? 저 사람이 뭐야?
지혁이 파트너냐고.
그 영서가 데려왔다는 애 걔인가?
예지 언니, 예지 언니. 아, 이거 맞아, 맞아, 맞아.
저 처음 봐. 너가 저번에 인사했잖아.
저 사람이 맞아. 하던 맞아. 예지 언니 맞아.
얘 김예지라고. 되게 보고 인사, 예, 언니 안녕하세요. 가까이서 가도 보면 안 돼? 모르는 사람이?
천천히, 아직, 아직 멀었어.
근데 난 왜 알아?
천천히.
야, 은서야 십팔 점이다.
어디가?
여기.
이제 너네 넷이 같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조심 조심.
제, 제끼지 마, 제끼지 마! 앞으로 밀어줘!
아무도 안 보니까 바로 아웃 불러버리네.
누가, 조민석?
어.
자, 어차피 그러기엔 좋은 사람 됐어.
저기도 민석이 형네 만나지 않아? 민석이 형네도 지금 저거 이기면 이승일 것 같은데?
민석이 저거 하고 여기랑 하면 끝나.
아, 근데 여기 너무
어디가?
자각이라서 지금 이승 이승이라서 아마 한번 더 해야 돼.
어.
그냥 오히려 이, 이 이렇게 넷이 봤을 때 여자 중에는 그나마, 그나마 지금 제일 나.
얘가 제일 나아. 제일 잘
여자 차이가 심하다니까. 저기 화이팅 화이팅.
와.
뭔가 지금 저기가 구할 만에 너무 힘들어.
아유, 아유.
응. 다야, 한번 봐야 된다는 거.
아, 다 녹화됩니다, 지금.
그러지 않아도 되는데.
필요 없어. 민석이 안 볼 거잖아.
저기도 지금 성적 따야 되니까 여자 보면 안 보일
맞아.
계속 남자한테만 하고.
가자 가자 가자.
야, 야, 뭐야? 난타 이거 뭐야? 이게 난타야? 아, 조민석 이겨버렸네. <laughs> 아, 불편하네. 조민석 이겨버렸네.
아, 근데 엄청 잘하는데요? 어, 여기 B, A가 섞인 거예요.
아이비, 아, 코나.
날라다녀, 오늘.
아, 나이스! 그래, 거기 잡아줘야 돼, 하나라도!
아, 홍재가 남아있어.
민석아! 민석아, 어떻게 뭐 홍보 우승할, 우승할 거야?
네? 아, 아, 아 이제 끝났어요. 승, 승이 다 끝났어요.
근데 오늘 진짜 나 계속 이름이야.
아, 이 등이 최소 이 등이 어딨어? 야, 야, 최소 이 등이 어딨어? 이 승 일 패로 모르면 삼 패인데.
그러니까.
그럼 한 팀이 한 팀이 삼 패하면 모르는 거야.
용 제 공경.
음. 맞네. 제 삼 패 해야 돼.
응. 한 팀이 삼 패, 한 삼 패는 무조건 나오지.
네, 아니 다 잘해 여기.
근데 이제 니네가 졌어. 그럼 이 승 일 패잖아. 한 팀이 삼 승이잖아. 그럼 한 팀은 무조건 삼 패가 나오는 거야.
그러네.
조민서 선수 준비해라.
응?
어.
야, 설레발 치지 마라. 설레발 치지 마라.
아, 맞네.
그래.
여기 경기가
와.
짧아, 짧아.
근데 이제 홍대 형이 세게.